마음이 예쁘면 꿈도 예쁘죠. 예쁜 꿈 꾸며 나비같이 날아.
넓은 길이지.
응, 근데 이렇게 좁아.
강원에서.
여기도 있는데 짬뽕.
약 700m 앞 직진 방향입니다.
새로 난
새로 난 도로에 70, 60 그거 있잖아. 그건 아유 뭐 젊은 사람들처럼 뒤달리지 말고 그것만 지키고 가라는 거지.
그래.
70km지 여기.
70한 70.
10씩 늦게 가. 10씩 줄여서 가.
아유 노인네가 얼마나 빨리 가냐고 그 기준 저기만 지키고 가라는 거지.
전부 다 그냥 가만히.
맞아. 그거 속도로 가는 차.
사파 수원특례시청 허선행 장사 입장.
허선행 선수 들배지기 기술을 성공시킵니다.
뒤집어서 뒤집기를 성공하는 홍사파 허선행 선수가 첫 번째 판을 승리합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맛있다. 하나 많이 먹어.
뭘 많이 먹어?
야외 분향도 아니고 실내에다가. 우리 다음에 또 밖에서 만나게 되면 여기서 모이는 거야?
아이고.
여기서 하는 거야.
익었지?
이것도 불판.
아니, 6시 반에 먹으니까 해야지.
아, 나 찍고 있어.
꼬치 갖고, 아, 갖고 왔다.
아, 맞다. 안 갖고 왔다. 닭꼬치. 닭꼬치랑 닭꼬치랑 닭꼬치.
어?
얘들아, 너네 올 때 탄산음료 다 갖고 와, 물이랑. 갑니다. 밥통 옆에. 집안에다가.
아니, 옆에다가.
아, 옆에다가.
일단 오면 보이지.
한 입만.
여기
준서 아빠가 주는 거야.
이거 가려야 돼, 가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좋지, 괜찮지, 이렇게. 약간 이거 제품 PPL 광고. 광고 노려야 돼. 광고 노려.
앉아야 돼?
들어가 쉬어.
응.
쉬고 있어.
드세요. 다 치웠는데.
그래, 치우고 갈 테니까.
응.
어쩐지 한 번에 쏙 안 됐어.
많이 갖고 왔지?
이게 다야.
어딘지 알아. 거기 있지. 그랬는데.
가볼게.
야, 혜니 보고 꽂아달라고.
이거 옛날에 강화했던 그 의자랑 똑같다.
어. 혜니로 꽂아줘.
예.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되네?
저거 저기 바깥에다 갖다 쏟아서 같이 한 대 모으면 될 것 같아.
임진원 선수와 최성환 선수가 이 단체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 기세를 가지고 가는 선수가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뭐 에이스 김민재 선수도 좀 거론이 될 것 같고요. 김민재가 나오는 게 낫지 않겠어요?
어?
왜?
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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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네.
뭐? 오, 진짜 엄청 커. 아빠 빨리 잡아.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커.
어, 여기 아빠 여기.
이거 갖다.
아빠 엄청 커.
아무것도 없어.
가라, 가라 기성문 가라.
잘랐어.
잘했다.
어, 씨.
잘했다, 잘했다.
3등분, 4등분, 5등분, 6등분, 7등분, 8등분.
잘했다, 잘했다. 오, 잘했다, 잘했다.
키티 어디 갔어? 키티 괜찮아?
김키티.
안 물렸어?
근데 우리가 소리 질러서 김키티 놀랬어?
어. 이렇게 웃겨 갑자기.
저 잡았네. 다리를 못 거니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야.
때문에 뭐 어쨌든 이 결과는 이제 아마 잠시 후에 날 겁니다. 김민재 선수 진짜
저기는 그 조그만 사람 개어 나오는 거 아니야? 씨름해서 그런데. 할 수 있을까?
아니, 옷이 벗겨지려고 그랬어. 아니, 안 물려.
안 물린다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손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那你来我们北玄，在我玄部，只要是有才能之人，不分男女。
你把我当小孩骗？雁南北玄势如水火，我若是真的去了你们北玄，更没立足之地。
但雁南玄是我的责任，我绝不容许任何危及北玄之事发生，
也包括残杀平民。
没人喜欢杀戮，若无实力，无论如何也要擒。
버스 정류장이요? 저쪽이요.
어디?
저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아니, 저쪽이?
아니요, 여기요.
아니, 저 직계 버스 정류장이라 여기 저.
쭉 걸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씨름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고, 저희도 씨름을 최대한 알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같이 어느 정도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좀 많이.
마음이 예쁘면 꿈도 예쁘죠. 예쁜 꿈 꾸며 나비같이 날아. 마음이 고우면 고운 꿈 꾸죠. 고운 꿈 꾸며 구름처럼 날아. 흰 나비 무꽃에 어울리다가 흰 구름 따라서 날아가네요. 마음이 예쁘면.